<clears throat> 씨에프에서도 많이 보고 싶어요. 저도 씨에프 많이 하고 싶네요. <laughs> 노래 잘 부를 것 같아요. 잘 부르지 못하고요. 좋아는 합니다. 음, 저녁 뭐 드셨어요? 카레 먹었어요. 카레. 네, 스티브. 아, 오빠 안녕하세요. <laughs> 오빠는 항상 하트밖에 해요. <laughs> 하트만 해. 음, 오늘 날씨 진짜 추운 것 같아요. 추워요, 지금. 히히히히. 웃기다. 날 추운데 감기 조심하세요. 아, 오늘 밤 왜 이렇게 춥지? 어제, 어제 비가 왔어서 그런가? 너무 추워요. 맞아요. 감기 조심하세요. 아프면, 아프면. 그치. 지금 창문 열었는데 너무 추워. <laughs> 너무 춥다. 아, 어제 꿈을 꿨는데, 와, 진짜 깜짝 놀랐어. 쌍꺼풀 수술하는 꿈을 꿨어요, 어제. 근데 되게 자연스럽게 잘 됐어요, 꿈에서. 나 한 번도 쌍꺼풀 수술 생각해본 적도 없고, 정말 뭐, 해본 적, 생각도 해본 적이 없는데, <laughs> 어제 꿈에서 쌍꺼풀 수술하는 꿈을 꿨어요. 되게 이렇게 자연스럽게 이렇게 됐었어. <laughs> 그래서 아, 이건 쌍꺼풀 수술을 하라는 그런 건가? 라는 생각을 잠시 했었죠. 되게 자연스럽게 잘 됐었거든, 꿈에서. 한다는 하진 않. 저도 저 너무 잘 알기 때문에 눈, 눈이 전부여서 저는 <laughs> 쌍꺼풀 수술하면 전 안 돼요. 해도 예쁠 것 같아요. 절대 하지 않을 겁니다. 나는 커피 사 마시는 꿈을 꿨대. 아, 너무 <laughs> 눈코입 다 예쁜데 눈이 제일 예뻐요. 고마워요. 눈 너무너무 예뻐요. 고마워요. 눈 괜찮아요 지금? 지금 어디에요? 집이에요. 집. 입꼬리 올라와 있어요? 수술도 있다던데 입꼬리 수술. 그쵸? 올라와 있는 편이긴 한 것 같은데. 정선수 좋니? 고마워요. <laughs> 고마워요. 아, 칭찬을 너무 많이 받아서 라이브 자주 키고 싶네.
뭐? 입꼬리 수술이 징그럽다고? 참 신기한 수술이 많아, 요즘. 근데 왜 있는지는 알 것 같아. 입꼬리가 이렇게 내려가 있는 분들이 있잖아. 그러면 이렇게 뭔가 침울해 보이, 뭐라 해야 되지? 불만 있어 보여가지고 하는 거 아니에요, 입꼬리 수술? 치블리 기억하쥬. 제 머릿속에 이, 아, 있죠. 존재합니다. 감사해요. 입꼬리 수술이 엄청 비싸. 삼십만. 어. <laughs> 서, 그치, 서비스직을 하시는 분들은 사람을 이렇게 대면하고 이제 대화를 나눠야 되는데, 입꼬리가 너무 이렇게 들어가 있으면 좀 그럴 것 같긴 해. 뭐지? 아, 머리 아프다. 아무튼 저는 이제 준비를 하고 나가보도록 할게요. 안녕. 다들 주말 잘 보내요. 안녕. 끝.